도덕과 윤리라는 말이 있습니다. 상당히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. 자, 그럴 때는 공통점과 차이점을 비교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여기에서 도덕이라는 말에서는 이 덕이라는 말이 되게 포인트예요. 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누군가에게 덕이 있다라고 얘기를 할 땐 그 사람의 단지 무엇을 안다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행동을 보니까 뭔가 갖춰져 있는 것 같다. 즉, 된 사람이다. 이럴 때 우리는 덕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. 그래서 도덕 그러면 도로는 이게 길인데 차는 차도로, 그쵸? 이제 사람은 뭐 인도로 다니듯이 사람이면 뭐 반드시 지켜야 될 어떤 도리나 이치가 있겠죠. 예? 그런 어떤 길대로 살아가서 몸에 갖춰져 있다. 그럴 때 이것이 이제 도덕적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고요. 윤리라고 했을 때는 그래서 리라는 게 이치를 말합니다. 이치. 유는 공동체를 의미해요. 그런 윤리 그러면 공동체 구성원들이 지켜야 될 도리나 이치다. 이게 윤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교육과정을 보면은요, 초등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교 1학년, 즉 10년 동안은 어떤 실천을 중시하는 거죠. 그리고 나서 고2, 3에선 윤리 과목이 있는데 윤리와 사상과 생활과 윤리라는 과목이 있습니다. 그때는 왜 그렇게 실천해야 되는지 한번 이론적 근거를 살펴보자. 이렇게 해서 교과목의 이름도 좀 다른 겁니다. 자, 한마디로 도덕은 실천 중시, 윤리는 앎의 문제를 강조한다. 그런데 공통점이 있죠? 그 공통점이 뭘까요? 둘 다 바람직한 거, 가치 있는 거, 의미 있는 거, 그런 것들을 다룬다. 그래서 도덕적이다, 윤리적이다 그러면 바람직한 것을 또는 가치 있는 것을 할 때 우리는 도덕적이다, 윤리적이다. 이렇게 말을